이게 챌린지. 우리 팬들이 소장하고 보면 너무 행복할. <laughs> 자, 준비됐나요?
근데 아니 저는 상관없는데 팬분들이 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아니 그러니까 저 네, 저는 뭐
자, 어떤 분 먼저 가시겠어요?
광수 형이 먼저.
광수 씨 먼저 갑니다.
아,
경수 씨가 찍는데요.
네, 예.
경수 씨가.
아니 뭐 저는 뭐
좋아요. 자, 준비하시고 음악 주세요.
이게 왜 치욕스러운지 모르겠는데 아니 모르겠어요. 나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
자, 아직 남아 있습니다. 경수 씨에게 커피차로 5주채간 도경수를 보내준, 자, 김우빈 씨, 이번에 광수 씨가 찍겠어요. <laughs> 경수 씨가.
예. 저는 이걸로 사실 얼굴을 좀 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예, 하고 있습니다.
자, 갑니다. 과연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두 분과 함께.
정말 모르겠습니다.
자, 나와서, 너무 멋있어. 자, 갑니다. 카메라 감독님 너무 멋져요. 일단 자연스럽게 항공샷이 되는. 자, 갑니다. 준비하시고 음악 주세요. 잠깐만.
이렇게 한 게 맞나요? 제가 뭔지를 잘
저희가 <laughs> 무리를 일으킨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
죄송해요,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